우리 사귄 지도 벌써 3년이네. 더 끌 거 없이 그냥 결혼해버리자. 뭐야? 지금 프로포즈 한 거야? 무슨 프로포즈를 이렇게 갑자기 아무 준비도 없이 해? 맞다. 요즘 사람들은 호텔방까지 빌려서 꽃이랑 풍선 막 달아놓고 프로포즈 한다며? 그렇게 거창하게는 안 하더라도 분위기는 좀 맞춰주지. 길바닥에서 갑자기 이게 뭐냐? 그래서 싫어? 내가 결혼해준다는데? 아니, 싫은 건 아닌데. 반지는 고사하고 꽃 한 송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야, 너 그렇게 속물 같은 여자였어? 내가 너랑 결혼하겠다는 마음이 중요하지. 그까짓 꽃이나 반지가 다 무슨 소용이냐? 나 의사야. 지금이라도 내가 선보면 더 좋은 조건으로 얼마든지 장가갈 수 있어. 그래도 난 너 사랑하니까 조건 하나도 안 따지고 너랑 결혼하려는 거잖아. 그거 진심이야? 그래. 내가 선시장에 나가봐라. 병원 차려주겠다는 여자들이 줄을 섰다니까. 그거 다 뿌리치고 너랑 결혼하겠다는 건데. 억울하면 지금이라도 선 보러 가시죠, 의사 선생님. 나는 조건 따지고 돈 밝히는 속물들을 정말 싫어하잖아. 워낙 너를 사랑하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윤지 너도 외적인 거 말고 사람 진심을 보란 말이야. 알았어. 내가 미안해. 저랑 결혼해주셔서 고마워요, 의사 선생님. <laughs> 그럼 조만간 날 잡아서 양가 부모님들 모시고 상견례 하자. 그날 밤. 엄마, 나 오늘 상현이한테 프로포즈 받았어. 그래? 아유, 축하한다, 우리 딸. 엄마 품 떠날 날이 멀지 않았네. 너 시집 가고 나면 엄마 혼자 어떡해. 우리 딸 보고 싶어서. 에이, 내가 뭐 먼 데로 가나? 신혼집을 엄마네 근처로 얻어버리지 뭐. 그게 네 맘대로 되니? 이서방 생각도 들어봐야지. 그나저나 걱정이다. 뭐가? 갑자기 의사 사위 보려면 기둥뿌리를 뽑아도 모자랄 거라는데 대출이라도 받아야 하나 싶어서. 걱정하지 마, 엄마. 상현이는 처가에 뭐 바라고 그런 애 아니야. 무슨 결혼하면서 대출까지 받아. 그래도 상현이도 주변 의사들 어떻게 결혼하는지 뻔히 다 봐서 알 텐데 남들 하는 만큼 비슷하게는 맞춰야 하지 않니?
각자 형편대로 하는 거지 왜 그걸 남 기준에 맞춰. 그리고 내가 좋아서 상현이 쫓아다니는 거 아니야. 지가 나 좋다고 목매는 거지. 근데 내가 결혼하면서 돈까지 싸들고 가야 해? 그런 거 필요 없어, 엄마. 그래도 사돈댁에서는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야. 잘난 아들 결혼시키는데 얼마나 바라는 게 많겠어. 엄마, 엄마 딸도 잘났어. 대학 나와서 그 어렵다는 임용고시도 합격한 중학교 선생님이라고. 이 정도면 완전 1등 신부감이지. 안 그래? 그러니까 괜히 숙이고 들어가지 마. 알았지? 아유, 그래. 네 말이 맞다. 우리 딸도 어릴 때부터 공부 잘하고 얼마나 잘난 딸인데 꿀릴 거 없지? 그래, 엄마. 그리고 상현이는 내가 옆에서 3년이나 지켜봤는데 착하고 순수해. 절대 그럴 사람 아니야. 같은 시각, 남자친구 시점. 너 기어이 윤지 걔랑 결혼을 하겠다는 거야? 어, 오늘 프로포즈도 했어. 아이고, 이 헛똑똑아. 너 정도면 얼마든지 더 좋은 여자 만나서 갈 수 있는데 의사식이나 돼서 겨우 중학교 선생이 뭐냐. 나이도 더 많잖아. 아유, 엄마, 나이가 뭔 상관이야. 그리고 나 이 여자 저 여자 선보는 것도 귀찮고 여자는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 그냥 윤지랑 할래. 중학교 선생님 정도면 괜찮지 뭘 그래. 그러지 말고 선 딱 한 번만 보자. 너무 괜찮은 자리가 들어와서 그래. 그래? 어떤 여잔데? 첼로 전공한 여잔데 어마무시한 부잣집 딸인가 봐. 그 집 아버지가 의사 사위 보는 게 소원이라고 나보고 선 한 번만 봐달라고 사정사정 하는 거야. 어때? 괜찮지 않니? 글쎄. 윤지보다 100번 낫지 뭘 고민해? 윤지네 집은 돈도 한 푼 없는 알거지 집안이잖아. 처가가 그 모양이면 남자 성공하기 힘들어. 처갓집 먹여 살리다가 등골 빠지는 거야. 아, 됐어요. 그렇다고 프로포즈까지 한 여자를 두고 어떻게 선을 또 봐? 나 그 정도로 쓰레기는 아니야, 엄마. 결혼했다가도 이혼하는 판국에 그게 뭔 대수라고. 하여튼 우리 아들은 너무 착해서 탈이라니까. 어허, 지금 뭣들 하는 거야? 여보.
신성한 결혼 앞두고 장사하는 것처럼 이리저리 재는 거 아니다. 조건도 적당히 따져야지. 아유, 그런 거 아니에요. 난 그냥 우리 아들이 너무 아까워서 그렇죠. 인물 잘났지, 학벌 최고에 최고 직업에 당신 닮아 키도 크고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데 볼 거 하나 없는 중학교 선생님한테 보내려니 너무 아깝잖아요. 아깝긴 뭐가 아까워. 지금 뭐 물건 팔아? 천박하게 굴지 말고 상식적으로 행동해 당신. 아유, 알았어요. 걱정 마세요, 여보. 제가 언제 당신 뜻 거스른 적 있어요? 당신 신경 안 쓰시게 제가 알아서 잘 할게요. <laughs> 엄마도 걱정 마세요. 윤지도 다 생각이 있겠지. 설마 의사랑 결혼하면서 맨몸으로 시집 오겠어? 걔 직장 생활 오래 해서 모아둔 돈도 꽤 될 거야. 내가 내일 만나서 계산 좀 때려볼게. 돈도 돈이지만 난 걔네 집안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걔네 엄마 이혼했다며. 이혼 가정에서 아빠 없이 자란 애는 꼭 티를 내던데. 흠 있는 며느리는 난 싫다고. 어허, 당신 진짜. 애들 일은 애들이 알아서 하게 둬요. 자꾸 간섭하지 말고. 당신도 참. 내 아들 일인데 어떻게 알아서 하게 둬요? 이게 다 우리 아들 잘 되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암튼 엄마 서운하지 않게 받을 거 다 받아낼 테니까 아무 걱정 마세요. 다음 날. 자기야, 여기. 부모님한테 내 얘기 말씀드렸어? 나랑 결혼한다고? 어, 얘기했지. 근데 엄마가 너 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더라. 뭐? 왜? 너네 부모님 이혼하셨잖아. 이혼 가정에서 자란 며느리는 좀 싫으신가 봐. 그럼 어떡해? 부모님 이혼이 내 잘못도 아니고 너무 어릴 때라 나는 기억도 잘 안 나는데. 두 분 왜 이혼하신 건지는 알아? 얘기만 들었는데 아빠가 외도를 하셨나 봐. 그래서 엄마랑 나랑 버리고 집을 나가셨다더라. 아이고, 이혼 사유도 참 구질구질하네. 할 수 없지 뭐. 부모님 이혼하신 건 자기 잘못이 아니니까. 근데 그 대신에 예단이라도 좀 빵빵하게 해와라. 엄마한테 점수 따게. 뭐? 예단? 얼마나 해야 되는데? 엄마가 리스트 주시던데? 이거 한번 봐봐. 이게 다 뭐야? 혼주 보석 세트에 아버님 시계, 명품 코트랑 명품 가방까지? 이렇게 하면 예단비만 몇 천은 되겠는데?
나 외아들이잖아. 처음이자 마지막 혼사니까 받고 싶은 게 많으시겠지. 그리고 우리 엄마가 나 의사 만들려고 진짜 고생 많이 하셨거든. 그 정도는 해드려야 엄마 마음이 풀리지 않을까? 지금 너네 부모님 이혼하신 것 때문에 엄마가 엄청 속상해 하신다고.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과하잖아. 이 리스트대로 하면 우리 집 기둥뿌리 다 뽑혀. 어차피 나랑 결혼만 하면 넌 의사 사모님 돼서 떵떵거리고 살 거잖아. 지금 들어가는 돈은 충분히 뽑고도 남을 거야. 그러니까 그냥 초기 투자 비용이라고 생각해. 야, 결혼이 무슨 투자 상품이냐? 결혼은 당연히 투자지. 돈이랑 시간 들여서 미래에 투자하는 거 아니야? 아, 나보고 속물이라더니. 너희 집안이 나보다 훨씬 더 속물이거든? 그날 밤. 엄마, 나 결혼하지 말까? 왜? 이서방이랑 무슨 일 있었어? 결혼은 사랑만 있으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봐. 뭐 때문에 그러는데? 상현이 어머니가 예단 리스트를 주셨는데 어마어마해. 예단비만 몇천 될 것 같아. 잘나신 의사 아들 장가 보내는 거니 받고 싶은 것도 많으신가 보다. 어쩌겠니? 맞춰드려야지. 이걸 어떻게 다 맞춰줘? 우리가 재벌집도 아니고. 게다가 상현이가 뭐라는지 알아? 내가 이혼 가정 자식이라고 자기 엄마가 마음에 안 들어한대. 그래서 엄마한테 점수 따려면 이 정도 예단은 해야 한다는 거야. 나 너무 기분 나빠. 뭐? 예비 시어머니가 정말 그러셨대? 어, 진짜 별걸 가지고 다 생트집을 잡아요. 이러니 며느리들이 시금치를 안 먹으려고 하지. 아니, 이혼 가정이 뭐 어때서? 과장 조금 보태서 세상의 반은 아마 이혼 가정일걸? 엄마가 미안하다. 아빠랑 이혼해서 너 그런 소리나 듣게 하고. 결혼하기도 전에 책 잡히게 해서 미안해. 아니야, 엄마. 아빠가 바람 피워서 이혼한 거라며. 근데 왜 엄마가 사과를 해? 엄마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잖아. 아무튼 사돈댁에서 원하는 거는 웬만하면 전부 다 맞춰줘. 괜히 싫은 소리 듣지 말고. 아무리 그래도 예단을 이렇게 과하게 해오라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상견례 나가서 말씀드려야겠어.
상견례 당일. 처음 뵙겠습니다, 사부인. 저 윤지 엄마입니다. 엄마 왜 그래요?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어머니, 근데 아버님은 같이 안 오셨어요? 지금 오고 계셔. 아마 거의 다 오셨을 거다. 아, 그래요? 저기, 아버지 오시기 전에 내가 할 말 좀 해야겠는데. 네, 말씀하세요. 아무리 너희들끼리 좋아서 하는 결혼이지만 격식 갖출 건 다 갖춰야 해. 네. 그렇다고 우리가 무리한 거를 바라는 거는 아니야. 그냥 남들만큼만 해오면 된다 생각해. 남들만큼만요? 그래. 너도 눈이 있고 귀가 있으니까 의사랑 결혼할 때 남들은 어떻게 하는지 다 보고 들었을 거 아니냐. 그냥 키 3개만 가져와. 예? 키 3개면 신혼집이랑 병원, 자동차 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뭐. 그게 기본이잖아. 참, 차는 외제차로. 알지? 그럼 지난번에 주셨던 예단 리스트는 뭐예요? 그거는 옵션 같은 거지. <laughs> 내 인생 다 바쳐서 아들 의사 만들어놨는데 그 정도는 보상은 받아야 되지 않겠냐? 너 내 덕에 의사 사모님 되는 거야. 어머님, 진짜 너무하시네요. 지금 아들 가지고 장사하시는 거예요? 뭐야? 아들 장사? 이게 아들 장사지 뭐예요? 아들 앞세워서 한몫 잡으려는 거잖아요. 야, 너 지금 말 다 했냐? 아니요. 저도 할 말은 해야겠어요. 저랑 상현 씨가 선을 본 것도 아니고 서로 사랑해서 연애를 3년이나 하고 결혼하는 건데 열쇠 3개에 호화 예단까지 바라시는 건 너무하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는데요. 자기야, 진짜 왜 이래? 우리 엄마가 너한테 못할 소리 한 것도 아니잖아. 그냥 남들만큼만 해달라는 거잖아. 아, 그런데 그걸 못해? 남들 누구? 대체 누가 결혼하는데 몇 억씩 들여? 집이랑 병원이랑 외제차가 기본이니? 네가 그렇게 해오면 너희 집에서 나한테 뭐 해줄 건데? 나 네가 내 며느리로 마음에 들어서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니다. 나이도 많고 직업도 우리 아들에 비하면 그저 그렇고 이혼 가정에서 아버지 없이 자란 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도 우리 아들이 좋다니까 어쩔 수 없이 너를 며느리로 맡겠다는 거잖아. 그럼 너도 할 건 해와야지. <laughs> 뭐예요, 사부인? 갑자기 왜 웃어요? 내 말이 우스워요? 사람이 말하는데 비우는 거야, 뭐야, 진짜? <laughs> 너무 웃겨서 그래요. 엄마, 왜 그래? 너희 시어머니가 너 아버지 없이 자랐다고 뭐라고 하는 게 웃기잖아. 뭐예요? 지금 사돈알기를 뭐로 하는 거야? 별 볼 일 없는 딸 앞세워서 잘난 내 아들 채가려고 하는 주제에. 야, 너 나 몰라? 나는 너 딱 보자마자 알겠던데? <laughs> 뭐? 야? 어디서 사돈한테 반말이야, 무식하게? 눈깔 똑바로 뜨고 내 얼굴이나 잘 봐. 나 기억 안 나니? 25년 전에 네가 나 계단에서 밀어서 유산시켰잖아. 뭐? 뭐? 뭐라고? 아니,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여보, 언제 오셨어요? 25년 전 친정엄마 시점. 이봐요, 문 좀 열어봐요.
왜 이래요? 남의 집 대문 앞에서?
우리 아기 아빠 여기 있죠?
이 아줌마가 뭐라는 거야? 그쪽 남편을 왜 남의 집에 와서 찾아요?
여기 있는 거 다 알고 왔어요. 우리 남편이랑 잠깐 얘기만 좀 할게요. 얼마 후면 둘째 출산 예정이라서 남편을 꼭 만나야 된다고요.
글쎄 여기 없다니까? 이 아줌마가 왜 이래?
같은 여자끼리 이러는 거 아닙니다. 그쪽도 자식 낳아서 키워봐요. 남의 집 가장을 그렇게 꼬셔서 데려가 버리면 어린애들은 어떻게 해요?
그러게, 남편 간수를 잘했어야지. 이 배불뚝이 아줌마야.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집에 가서 거울이나 좀 봐요.
뭐라고요?
아줌마 꼬라지를 좀 보라고요. 애가 좋다고 그렇게 푹 퍼져 있는데 어느 남편이 좋다고 해? 백이면 백 다 바람나지.
당신하고는 말이 안 통하네. 하긴 말 통하는 제대로 된 인간이었으면 남의 유부남이랑 이러고 안 있지.
뭐라고요? 이 아줌마가 진짜!
저리 비켜요. 내가 직접 찾아볼 거야. 여보, 윤지 아빠? 잠깐 나와봐요. 윤지가 아빠만 찾으면서 울고 있어. 다음 달에는 둘째도 나올 텐데 애들 생각해서 좀 나와봐요.
이 아줌마가 진짜 왜 이래? 저리 안 꺼져?
아!
다시 현재. 어때? 기억났냐? 네가 그때 계단에서 나 밀치는 바람에 우리 둘째 유산됐어. 병원에 입원했다 나와보니까 우리 집에 이혼 서류 한 장 던져놓고 너 내 남편이랑 본격적으로 살림 차렸더라? 그때 이혼하고 혼자 키운 딸이 바로 우리 윤지야. 그런데 뭐? 이혼 가정에서 아버지 없이 자라서 싫다고? 우리 딸이 누구 때문에 아빠 없는 애가 됐는데?
얘가 진짜 그때 그 사람 딸이라고? 아, 왜 하필 지금 여기서 딱 만나?
여보, 지금 사부인이 하는 얘기가 전부 사실이야. 당신이 진짜 유부남 꼬셔서 남의 가정 파탄낸 가정 파괴범이냐고?
둘이 살림 차리고 동거까지 했죠. 사돈어른 진짜 모르셨구나.
동거라니 무슨 그런 말을. 그냥 잠깐 그 사람이 오갈 데가 없어서 좀 지내다가 바로 헤어졌어요.
시끄러워. 그런 천박한 여자인 줄도 모르고 내가 당신이랑 평생을 살았단 말이야.
여보, 다 지난 일이잖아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네?
그래도 상간녀 주제에 신분 세탁 제대로 했네. <laughs> 내 남편 버리고 멀쩡한 남자 만나서 아들 의사까지 만들고. 근데 욕심을 적당히 부렸어야지. 아들 팔아서 한몫 잡고 팔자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려고 그러는 거야? 열쇠 3개에 예단 리스트? 기가 막힌다. <laughs>
엄마 진짜야? 이 여자 때문에 아빠가 바람나서 집을 나간 거라고?
그렇다니까.
이 아줌마 진짜 웃기네. 지는 상간녀 주제에 이혼 가정이 어쩌고 어째? 우리 엄마가 아줌마 때문에 평생을 얼마나 고생만 하고 사셨는지 알아? 아줌마 아들도 한번 당해봐. 야, 이상현! 나는 상간녀 자식 새끼랑은 절대 결혼 못해. 당장 파혼해. 그리고 너 앞으로도 결혼하기는 힘들 거야. 내가 너 여자 만날 때마다 쫓아다니면서 상간녀 아들이라고 다 까발려 줄 거니까.
윤지야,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엄마가 잘못한 건 맞는데 이건 진짜 내 잘못은 아니잖아. 나 태어나기도 전에 일인데 나한테 복수를 하면 어떡하냐. 너 이렇게 사리 분별이 없는 애였어?
사리 분별 좋아하시네. 네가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해봐. 우리 엄마 이혼했다고 너 사람을 완전 인간 이하 취급했지? 우리 엄마 아빠 이혼 사유 듣고 뭘 했니? 구질구질하다고 했잖아. 근데 그 구질구질한 사건 원인 제공자가 너네 엄마였네?
글쎄, 그거는 나랑 아무 관련도 없는 일이라니까? 끼지 마. 그 핏줄이 어디 가겠어? 다시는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내 눈에 띄지 마라.
아, 이게 다 무슨 일인지 동네 창피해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겠네. 난 당신 같은 여자랑은 못 사니까 당장 이혼해.
여보, 전부 다 당신 만나기 전의 일이잖아요. 이건 진짜 철없을 때 벌인 실수라고요. 게다가 저 여자 남편이 아무것도 모르는 나를 꼬드겼다니까?
거짓말 그만해. 나 처음 만날 때 뭐랬어? 남자 손 한 번 못 잡아봤다며. 순진한 척 착한 척은 혼자 다 해놓고 유부남이랑 동거까지 해. 당신 진짜 무서운 여자구만. 당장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 꼴도 보기 싫어.
아줌마도 우리 엄마처럼 이혼당하게 생겼네? 기분 어때요? <laughs> 그러니까 인생 그따위로 살지 말고 똑바로 살아요. 우리 엄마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한 죄 두고두고 사죄하면서 살라고요. 아버지, 진짜 엄마랑 이혼하실 거예요? 이혼할 때 하더라도 나 장가나 가고 나서 하시지. 왜? 딴 여자 만날 때 이혼 가정이라고 하면 꿀릴까봐 걱정되냐? <laughs> 진짜 꼴 좋다. 근데 넌 니네 부모 이혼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별로야. 엄마 치마폭에 쌓여서 돈만 밝히는 속물 찐따야. 의사면 다냐? 사람 같지도 않은 게 무슨 사람을 고쳐? 너는 네 인간성부터 고쳐야 돼. 아이씨, 엄마 때문에 내 인생 다 망쳤어. 며칠 후. 저기, 사부인. 뭐야? 아줌마가 왜 남의 집까지 찾아와요? 무슨 볼일이 더 남았다고? 우리 남편이 사부인 찾아가서 싹싹 빌라고 해서. 안 그러면 진짜 빈손으로 집에서 쫓아낸다잖아. 제발 너희 어머니 좀 불러줘. 내가 진짜 사과드리고 싶어서 그래. 무릎이라도 꿇으라면 꿇을게. 그깟 무릎 꿇는 걸로 되겠어요? 당신 때문에 우리 엄마는 남편도 빼앗기고 뱃속에 품었던 자식도 잃어버리고 평생 고생고생하면서 혼자서 나 키웠어. 근데 그까짓 무릎이 문제예요? 제발 내가 들어가서 어머니 뵙고 석고대죄 할게. 나 사과 못 받으면 진짜 쫓겨난다니까?
아줌마 집에서 쫓겨나는 거랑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이제 다 끝난 마당에? 시끄럽게 하지 말고 얼른 가요. 사부인, 사부인, 저 진짜 사과하고 싶어서 왔어요. 용서해주세요. 네? 이 아줌마가 진짜 말로 해서는 안 되겠네. 예전에 우리 엄마 밀쳤던 것처럼 아줌마도 한번 밀어줘요? 똑같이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지. 그때 우리 엄마가 느꼈던 비참한 심정, 당신도 똑같이 느껴봐. 우리는 당신 용서할 마음 눈꽃만큼도 없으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말아요. 그 후 결국 아빠의 상간녀였던 그 여자는 남편에게 이혼당하고 집에서 쫓겨났다고 해요. 당연히 저도 상간녀 아들과 파혼했고요. 저와 결혼할 뻔했던 그 남자는 엄마가 자기 인생 다 망쳐놨다며 엄마와도 의절하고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겨우 병원을 차렸는데요. 평판이 안 좋게 나면서 병원 운영이 어려워진 모양이더군요. 게다가 어마어마한 대출금 때문에 많이 힘든가 보더라고요. 여러분도 열쇠 3개 밝히는 의사는 조심하세요. 결혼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조건보다는 사랑 아니겠어요?